까먹고 있었달까?
그러면 좀 더 캐리해줘! <laughs> 일반인들이면.
아, 그럼 진 아니 아니. 이거 한마디만 할게.
미안한데 삼 등 밑으로는 이 등.
아니, 정민이는 방금 벽 뚫어놓고 바로 뒤진 년이.
아니, 야.
아이, 뭘 그렇게 말해.
뚫기 원팀.
소디님 뭐 했음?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나 한 명 죽였는데? 미안한데.
아, 인정.
로비 일 층 로비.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많음, 좀 많음. 칼 있고, 씨발.
이렇게 로비 없어.
아, 백 킬 하고 싶다.
빨리.
반갑고.
야, 이러면 잘해야 그건데. 문장인데.
하이.
미치네.
반갑다.
리전,
아, 보인다.
으악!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에코, 리전, 도파,
어디인지 모르겠지.
하이드, 스모크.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몇 개 없네. 갑자기 비스티 왜 켜지지? 왜 켜지냐?
Reloading ammo.
아, 이거 어떻게 처리해줄까? 아마 도파가 그거 할 거거든?
Bomb has been located.
어?
요게 컷.
뭐야? 꿈틀꿈틀거려 사람인 줄 알았는데 죽겠네.
이거 깨도 되냐? 정문?
깨자 깨자 깨자.
세명 컷. 한 명, 한 명 카피, 한 명, 한 명 딸피, 한 명 딸피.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정민 쪽, 쪽.
방패 옆에 한 명.
어.
방패 뒤 한 명.
작인 것 같은데?
야, 그쪽 한 명 나 죽을 것 같은데?
이제 딸피 아니야.
정민 나 죽을 것 같은데?
어쩌라고. 그냥 받아들여라.
어? 진짜 죽였나?
어, 미친놈이니까.
받아들이세요.
고의적인 팀을 석살할, 예.
어, 왜 죽였어?
어? 사실 있는지 몰랐음.
말했다, 내가 하지 말라고, 미친놈아.
어?
뭘 몰라.
못 들었음.
<laughs> 지랄하고 있는데 니가 이- 이게 없으면서.
아, 씨.
못 들었음.
정민 조심해봐. 아, 숨어 있어.
야, 내가 인간 드러내줄게. 맞네.
숨어 있지 않네.
야, 나왔는데?
아, 이거 발키리 없는데 어디서 발키리냐?
에코 드론.
Op four last stop standing.
나이스.
뭐야?
아, 이거 충분히 당했는데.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근데 진짜 몰랐어, 유준이.
알, 알았는데, 분명히 이거는.
아, 나, 나 진짜 몰랐어.
내가 말했잖아, 근데 분명히.
나 못 들었음.